강형TV 내 생각의 주인이 되는 시간. 주초로또 강력 제외수 시간입니다. 영상을 보시고 나가시기 전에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로또 분석과 영상 제작의 원동력입니다. 알람 설정까지 하시면 매주 좀 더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매회차 완제되길 기원하는 강력 제외수는 다양한 분석 방법을 통해 추출된 수들 중에서도 엄선된 수들이지만 안타깝게도 제외수에서 당번이 출현할 수 있으니 후회 없게 본인 수는 꼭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. 강형TV는 여러분들의 상박을 항상 기원합니다. 이번 회차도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모두 하셨죠?